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장입니다. 제가 오늘 그 노사가 함께하는 계단걷기 챌린지를 하는 취지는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계단을 걸음으로써 무엇보다도 우리 직원들 건강을 증진할 수 있다는 거 하나하고, 두 번째로 승강기 사용을 줄임으로써 에너지를 절약하고 나아가서 탄소 감축도 줄일 수 있는 일석이조 효과를 생각을 하고, 이게 너무 이제 운동이 안 돼. 한 백 층 올라가기 챌린지 이런 거 한번 해야 되겠어. <laughs> 백 층. 백 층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해가지고.
좋습니다.
그럼 챌린지라면 다음에 누군가, 누가 합니까, 이걸?
다음에 원장님께서 지목을 해주셔야 되는데 사 층 올라갈 때까지 생각하셨다가 얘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저는 뭐 이걸 매일 다니니까
네.
좋은 것 같아요. 좋고, 또 이렇게 다니니까 직원들 얼굴도 가끔씩 마주치거든요.
네.
서로 인사도 하고 조심하세요.
원장님처럼 이렇게 걸어다니는 직원들도 많이 보, 보시나요?
네, 네, 봐요. 그리고 이런 데서도 마주치기도 하고 그게 좋죠. 이렇게 보기도 하고.
누구한테 넘길까? 우리 그 새로운 노조위원장, 권혁규 노조위원장하고 노동이사 안인영 이사 두 분께 제가 다음번 주자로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경제과학진흥원 상임이사 윤문영입니다.
이사님도 한 말씀.
네, 안녕하세요.
<laughs>
상임이사 배진수입니다.